안녕하세요. 수입차 정비교육과 정비소 진단 및 서포트를 하고 있는 프라이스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저희 천안협력점 카젠 용곡점에 들어온 미니 차량이고요. 알 육십 차량입니다. 옛날 알 오십육이 아니라 좀 신형 알 육십 차량이고, 이 차가 들어오게 된 이유는 와이퍼가 안 움직입니다. 와이퍼 불량. 자, 첫 번째가 와이퍼 불량이고요. 두 번째가 자, 도어 밖에서 안 열립니다. 밖에서 열림 불량. 자, 두 가지 점검 어떻게 하고 수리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전용 진단기부터 먼저 걸었습니다. 뭐 노란색은 통신이 안 되는, 아, 빨간색은 통신이 안 되는 거고요. 이 노란색들, 노란색들은 고장 코드를 가지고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전용 진단기 걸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보면, 자, 정션 박스 릴레이 와이퍼 단계 일, 릴레이 와이퍼 단계 이. 자, 이 차 십이만 킬로미터 뛰었네요. 자, 릴레이 와이퍼 쪽, 와이퍼 릴레이 쪽에 신호가 안 온다. 고장 코드 표출하고 있습니다. 이제 배선도 체크해야겠죠. 자, 이 전용 진단기는 고장을 이렇게 따라 들어가면 배선도가 옆쪽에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따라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릴레이가 여기 있고요. 와이퍼가 있고, 자, 여기 모터가 있고, 자, 그럼 보시게 되면, 자, 릴레이 하나, 릴레이 이 이렇게 걸려 있죠. 자, 요거 휴즈부터 점검해야겠죠. 휴즈부터 점검해야 됩니다. 배선도에 따라서 여기 이렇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죠. 이거 클릭하면 위치까지 나옵니다. 전용 진단기는. 자, 그래서 자, 정션 박스 쪽에 휴즈랑 릴레이를 점검합니다. 자, 볼게요. 자, 이 부분이고요. 얘는 차실 하부 모듈에 있는 휴즈 박스입니다. 자, 차실 하부 모듈 휴즈 박스보다는 지금은 상단부터 먼저 봐야겠죠. 그래서 상단 릴레이부터 확인합니다. 자, 전원부터 들어오는지 확인해야죠. 휴즈 박스 쪽에 요것도 다 체크해 놓으셔야 돼요. 요 몇 번 핀, 몇 번 핀이 전방에 있는 휴즈 박스로 가는지, 자, 핀하고 이렇게 다 적어 놨어요. 적어 놓고 전방 휴즈 박스부터 점검을 합니다. 자, 전방 휴즈 박스. 자, 전원 들어오는지 확인하는 거죠. 릴레이 쪽으로. 자, 릴레이 다 뽑고 릴레이에 전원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자, 삼 번, 오 번, 일 번, 사 번, 이 번 이렇게 나와 있죠. 아까 배선도에 준해서 전원이 들어오는지 안 오는지, 신호가 오는지 안 오는지 이렇게, 자, 테스트 키트예요. 이게 테스트 키트다. 이런 걸로, 자, 전원이 오는지 안 오는지 전기를 전부 다 확인했더니, 자, 엔진 상단부에 있는 휴즈박스 릴레이 전원 점검에서는, 자, 이쪽에서 전원이 안 옵니다. 이쪽에서 전원이 안 와요. 그럼 뭐다?
이제 실내 하단부에 있는 휴즈박스, 전원을 공급하는 휴즈박스 글로 넘어가야겠죠? 자, 거기서 신호가 안 오니까요. 자, 이 부분입니다. 여기서 신호가 안 오는 거예요. 여기서. 자, 여기서 신호가 안 오는데, 자, 휴즈도 굉장히 많고 밑에 커넥터도 쭉 꽂혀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아까 제가 자, 이렇게 핀번호 딱딱딱 찍어 놓은 거 있죠? 그 커넥터부터 점검해야 되겠죠? 자, 커넥터 점검하려고 탁 꼽았더니, 자, 이게 뭐죠? 누수입니다. 수분이 들어갔어요. 자, 빗물이 누수됐습니다. 이쪽으로, 휴즈박스 쪽으로. 자, 그래서 하단부 이 부분을 만져봤더니 젖었다. 자, 이거 어디서 내려왔을까요? 이거 썬루프죠? 썬루프에서 내려온 겁니다. 썬루프에서 썬루프 배수 파이프가 여기 A-프레임을 타고 쭉 내려오다가 중간에 문제가 생기면 실내로 유입됩니다. 실내로 유입돼서, 자, 바닥에만 고였으면 문제가 없을 텐데 휴즈박스를 적시고 내려왔네요. 그래서 휴즈박스가 완전히 망가졌, 망가졌습니다. 이 휴즈박스. 자, 이거 정품 구매하기 위해서 자, 미니 서비스 센터 문의했더니, 자, 국내 재고가 없다. 국내 재고가 없습니다. 왜요? 잘 망가지는 부분이 아니죠? 잘 망가지는 부분이 아니라 국내 재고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 재사용합니다. 재사용이 아니죠? 자, 제재조품 폐차장 물건입니다. 폐차장 물건 탈거해서 이거 폐차장 물건으로 교환해요. 웬만하면 신품을 썼으면 좋겠는데, 자, 좀 뭐 할 수가 없죠. 국내 재고가 없고 이거 수입하면 한 달 넘게 기다려야 되는데 고객님 보고 한 달 동안 차를 안 탈 수도 없잖아요. 자, 이거 폐차장 물품 자, 준비하면서 안에 실내 완전히 말렸습니다. 썬루프 자, 새는 곳도 수리를 하고, 예전에 전사, 전 그 영상 보시면 미니 차량, 미니 차량이나 다른 차량들 썬루프 물 새는 곳 이렇게 확인하는 이런 동영상이 있을 거예요. 그것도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래서 자, 휴즈박스 교환했더니 그건 완전히 깔끔하게 정리가 됐어요. 그리고 이 차량 문제가 하나 더 있었죠. 도어가 안 열립니다. 밖에서 안 열리고요. 안에서는 열려요. 자, 뭐가 문제다? 도어 락이 문제입니다. 자, bmw 오 시리즈나 이런 것들은 도어 락이 굉장히 복잡해요. 뭐 전원도 많이 들어가고 신호도 들어가고 막 이런데 미니나 삼 시리즈들은 그런 것들이 많이 없죠. 미니나 삼 시리즈들은 일반적으로 도어 락 교체하면 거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왜? 접촉 센서 막 이런 이런 막 전자장비가 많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 얘네들은. 그래서 도어 락을 교체합니다. 다 기계식이죠. 와이어로 당기고 뭐 이런 식이에요. 기계식이기 때문에 도어 락 교체해서 출고 안내 드렸습니다. 자, 이 작업은 저희 프라이스 천안 동남점 카젠 용곡점에서 작업됐고요. 자, 일반적으로 미니나 비엠더블유나 중요한 것들이죠. 자, 와이퍼 안 돼요, 모터 교환해요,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어디 전기 라인을 거꾸로 하나하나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전기가 오는지 안 오는지, 그리고 퓨즈박스는 멀쩡한지. 자, 요즘 나오는 차들은 퓨즈박스가 퓨즈박스가 아닙니다. 컴퓨터 박스이기 때문에. 자, 예전에는 퓨즈박스 가격도 저렴했어요. 그런데 요즘 나오는 퓨즈박스는 컴퓨터 박스 플러스 휴즈가 들어가기 때문에 가격도 굉장히 비싸요. 육십만 원대가 넘어갑니다, 다들. 그래서 요렇게 수리됐습니다. 자, 천안분들 저희 카젠 용곡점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